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 모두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도 오늘 좀 안 좋은 수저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오늘 어쨌든 인간 망신수가 좀 도우니까 조심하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이라 나쁘진 않아요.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삼재가 들어오는 수전이니까 조심하시고 인간도 조심하시고 낙상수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세요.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네, 용띠 좋아요. 나는 삼재니까 어쨌든 간에 그래도 조심할 건 하시고 또 행지수 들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다 이렇게 좋은 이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 오늘 재수 보세요. 여기저기 둘러보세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조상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도 오늘 뭐 이렇게 빨간 거 그냥 대박 나는 날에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좋아요. 대박 나는 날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들고 친구 같은 애인도 들어옵니다. 잘 받으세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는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는 않아요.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여기저기 둘러보세요. 돈 나올 구멍이 있을 것 같아요. 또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무척 안 좋으니까 오늘 악삼재 두는 해운년 벌써부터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조심하시고 풀어내세요. 그리고 인간 조심하세요. 싸우지 마세요. 큰일 나요. 전화위복 되게 안 싸워야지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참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2025년도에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삼재가 들어와요. 삼재가 들어오니까 2025년, 6년, 7년, 3년을 간다고 그래서 삼재고 세 가지 재앙이 온다 그래서 삼재거든요. 그러니까는 근데 돼지띠는 좀 악삼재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꼭 풀어내셔야지만이 괜찮은 수전이고 풀어야 되지 않냐고들 문의를 하시는데 동짓날이나 입춘날 해가 바뀌는 날 기준으로 해서 풀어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내년 삼재풀이 하시고 싶으신 양반들은 꼭 신청을 하시고요. 그래야 접수를 하고 또 준비를 해서 풀어드리니까 동짓날 풀고 입춘날 풀고 양일로 풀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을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허수아비고 뭐고 준비를 해서 하니까 꼭 신청을 필요하신 분은 꼭 신청해 주세요. 또 1년 12달 홍수마기를 합니다. 홍수마기도 1년 12달하고 가족이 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요. 같이 하는 거니까 편안하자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문의를 해주세요.
홍수마귀가 뭐예요?
1년 12달 다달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12달이라고 합니다. 윤달 들어오면 13달이고요. 그래서 다달이 나쁜 것을 막고 간다 해서 1년 12달 홍수막이에요. 그렇게 해서 어느 집이든 간에 다 그걸 막고 가야 편안합니다. 많이들 신청을 하세요.